다음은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는 리그 1위 한화와 5위 삼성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한화는 올 시즌 96경기에서 57승 3무 36패, 승률 0.613으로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46경기 29승 2무 15패, 평균 4.98득점 3.67실점, 팀 타율 0.288로 확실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삼성은 95경기에서 47승 1무 47패, 승률 0.500으로 5할 승률을 유지 중입니다. 원정에서는 45경기 17승 1무 27패, 평균 4득점 4.38실점, 타율 0.244로 다소 타선에서 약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팀 선발은 한화 황준서, 삼성은 헤르손 가라비토입니다. 황준서는 올 시즌 11경기 1승 4패, 평균 자책 4.08로 홈에서는 ERA 0.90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원정에선 실점이 큰 편입니다. 최근 10경기에서는 1승 4패, 32이닝 16실점으로 직전 두산전에서 1이닝 4실점으로 크게 무너진 점이 아쉽습니다. 반면 삼성의 가라비토는 시즌 4경기 1승 1패, 평균 자책 1.71로 특히 최근 등판인 SSG전에서 7이닝 무실점 호투를 보여줬고 한화 상대로도 5이닝 무실점을 보여주며 올 시즌 보여준 구위가 아주 좋습니다. 타선 흐름을 보면 한화는 최근 10경기 6승 1무 3패, 평균 4.1득점 3.7실점, 타율 0.284로 홈에서 타선의 응집력이 확실히 살아난 모습입니다. 삼성은 최근 10경기 4승 6패, 평균 6.5득점 5실점, 타율 0.323로 공격력은 폭발적이지만 마운드가 흔들리는 양상입니다. 양팀 올 시즌 맞대결은 8경기에서 한화가 5승 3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특히 대전 홈에서는 한화가 3전 전승을 거두면서 평균 5.3득점 2.7실점, 타율 0.316으로 삼성 상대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화가 홈 이점을 살려 초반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삼성은 최근 타선이 확실히 살아난 모습이고 선발 가라비토의 안정감도 한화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요소입니다. 하지만 황준서가 초반을 잘 버텨내고 불펜까지 안정적으로 연결된다면 전체적인 경기 흐름에서는 한화가 조금 더 우위에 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삼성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본 영상 확인하시고 토대장 추천 조합 메일 받아보세요.